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오늘 이 새벽에는 이 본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우리 인생 살아가는 날 동안 할 수 있으면 여러분이 힘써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왜 신앙생활을 더 힘써 해야 하느냐? 내가 왜 더욱더 힘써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느냐? 우리는 그동안 신앙을 열심으로 또 최선을 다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것만큼 중요한 것은 뭐냐? 그 신앙의 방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을 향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살이도 최근에 유행하는 말이 속도보다는 방향이다. 어디를 빨리 가느냐, 빨리 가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잘못된 방향으로 빨리 가면 빨리 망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죠? 더디고 늦더라도 바른 방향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살이도 속도보다 방향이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보다 방향이다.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특별히 우리가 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면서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새롭게 깨달아집니다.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새롭게 깨달아지는데 사실 이 본질이죠, 본질. 진정한 것들이 나타나고 드러나고 우리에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다. 우리의 신앙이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어야 된다. 그럼 우리가 그동안 뭐 했느냐? 사실은 우리가 저도 목회를 하면서 한 30년 쭉 목회하면서도 제가 참 많이 뉘우치게 되는 것은 목회도 마찬가지였구나. 정말 사람을 만족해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충만케 하려고 하는 것이 참 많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 것이 우리 교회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 게 목회인데, 사실은 그것조차도 돌아보니까 솔직하게 돌아보면 참 많이 사람을 기쁘시게 하려고 내가 달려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깨닫게 되면서 우리의 개인 신앙도 마찬가지다. 사실 우리가 자기 욕심 채우고 자기 욕망 이루고 자기 뜻을 이루려고 그냥 달려왔. 그러나 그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가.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니까 예배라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건데, 예배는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번제, 향을 드리는 거거든. 세상의 제사들은, 이방인의 제사들은 사실 뭐 신들에게 바친다고 하지만 결국은 다 자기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다 말은 신들에게 바친다고 하지만은 다 자기들이 가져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초대교회 시대에도 가장 문제거리 중에 하나가 이방의 신들이 이방 신들에게 바쳤던 그 고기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먹어도 되느냐 안 되냐, 이게 논쟁이잖아. 그건 반대로 말하면 그 당시 많은 이방 종교들이 신을 섬긴다고 하면서 제사를 드릴 때 사용했던 고기를 얼마나 많았으면 그것이 고스란히 다시 시장으로 나와서 판매가 되었고 초대교회 교인들이 그것을 먹어도 되냐 말아야 되냐 논쟁거리가 되는데, 사실은 이방의 신은 신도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된다는 말도 옳은 거지요. 그러나 누군가에는 그게 시험이 된다면 또 먹지 말아라는 겁니다. 자, 그럴 만큼 이방의 종교에서는 신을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은 다 사람이 먹는 것이고 사람을 만족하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께 드린 제물을 다 태워버리는 거 아닙니까? 뭐라 그랬죠? 그 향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죠. 사람이 먹는 게 아니고 다 태우는 거예요. 하나님, 그 향기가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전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의 제사가, 우리들의 예배가 번제되는 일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온전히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자.
이제 모든 것이 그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이건 우리가 새롭게 깨닫는 게 아니고요. 처음부터 성경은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 자, 오늘 성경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오늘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여러분은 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저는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우리 교회와 우리의 성도들이 어떤 자랑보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구 보라고 누구 좋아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알든지 모르든지 각자의 자리에서 날마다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는. 어떤 어린 소녀가 예수님을 믿고 너무 감사하고 나 같은 것을 구원하셨구나. 그리고 너무 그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너무 충만한데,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한 마음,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주님께 뭘 드리고 싶고, 당연하죠. 그런 마음. 구원받은 자는 날마다 하나님께 바치기를 즐거워하는 거죠. 뭘 자꾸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어린 소녀는 자기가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 그 소녀는 가장 가난한 서커스 단원의 단원에 불과했어요. 그 자기가 뭘 할 수 있는, 그렇다고 교회를 열심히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가 생각해 보아도 자기가 참 나를 구원하신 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데 뭘 할 수 있는 게 없더래요. 하루 종일 열심히 끊임없이 공연을 해야 되잖아요. 쉬는 시간도 없이, 그죠? 아침에도 해야 되고 오후에도 해야 되고 저녁에도 해야 되고 하루 종일 시달리니까, 그래도 그는 나를 구원하신 이 주님을 좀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하루는 밤늦게까지 공연을 다 마치고 모든 사람이 피곤하 숙소에 잠을 잘 때 이 소녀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다가 모든 사람이 다 돌아가고 텅 빈 공연장에서 혼자 열심히 서커스 공연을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은 사람들에게도 서커스를 통해서 기쁨을 주었듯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을 이렇게라도 좀 기쁘게 해야 되겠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는 많은 헌금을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가난했어. 그렇다고 교회 가서 봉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주님이 나에게 구원 주신 것이 너무 감사해서 내가 사람들에게 공연을 하듯이 우리 주님께 이렇게 좀 기쁘게 해야 되겠다. 물론 그것이 주님께 기쁨이 되겠냐 뭐 이런 얘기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그 마음의 중심, 내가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겠다. 날마다 때마다 이제는 우리의 신앙의 방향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우리는 사실 교회를 다니면서도 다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래서 이제 이 모든 걸 내려놓고 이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자. 우리가 교회 와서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는 것에 더 마음이 빼앗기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으면 실망하고 사람들이 알아주면 기뻐하는데 그건 정말 부질없는 일입니다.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하나님만 알아주면 만족한 것이고 하나님만 알아주면 전부인 것이지. 담임 목사님이 알아주냐 안 알아주냐 아무 소용없어. 담임 목사가 뭐라고? 아이고 오늘 교회 갔는데 목사님이 자기 눈길도 안 주더래. 무슨 눈길을 주어주기는. 주님 보고 왔다 가면 되지. 아멘 해요. 무슨 소용이 있어 그게. 오늘 교회 갔는데 누가 알아주도 않더래. 아니 사람 보러 왔어 교회. 그래서 주님 만나고 돌아가시면 되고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 드리면 되었지. 그 기쁨이 있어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기쁨. 찬송가 하는데 찬송가 길디 짧으니 그래. 오래 하면 감사한 거지. 헐, 찬송가를 뭐 오래 하냐 그래. 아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오래 하면 좋은 일이지. 내가 아는 찬송이든 모르는 찬송이든 하나님 찬송하면 되는 거지. 내가 모르는 것도 한다고 투덜투덜대고 있어. 많이 배우든지 평소에. 아멘 해요 빨리.
아니, 그게 누구 잘못이야? 오늘은 내가 모르는 찬송가만 했다 그래. 얼마나 찬송가를 몰랐으면 그래. 그걸 자랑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오늘 우리 교회가 예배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 같아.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할렐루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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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자기가 기준이고 자기가 중심이고 자기 마음에 매여서 언제까지나 우리가 이 허망한 신앙생활을 계속해야 될 것인가? 이제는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이 기뻐서 내가 기쁘면 좋겠다는 거죠. 얼마나 주님이 기쁘실까? 그 생각하면 나도 기뻐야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건 다 끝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면 우리는 아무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초대교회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힘썼던 것이고, 그래서 그 환난과 고난도 이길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죽어도 복음이 증거된다면 죽을 수 있는 것, 그게 순교의 신앙이에요. 그 교회를 누가 이길 수 있냐고요. 내가 죽어도 복음이 증거된다면, 우리 주님의 복음이 증거된다면 기꺼이 죽음을 받아들였던 것, 이것이 교회를 살리는 신앙이었어요. 왜? 주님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자, 오늘 성경을 통하여 초대교회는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사모하였는지 우리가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사도 바울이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말이다. 그들에게 편지 쓰면서 내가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십시오. 자, 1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에게 구하고 권면한다. 끝으로 내가 얘기한다. 마지막으로 얘기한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일생 동안 아버지의 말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 자녀들의 가슴 속에 맺히는 말은 뭐냐? 아버지의 유언이다. 그러면 다 순종하는 거 아닙니까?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지 않더라도 아버님 마지막 돌아가면서 다른 말보다도 얘들아 돈을 많이 벌어라 이 말보다도 얘들아 꼭 교회 열심히 다니라.
믿음 생활 잘하도록 해라. 이 마지막 유언, 이것은 자녀들의 마음에 새겨지거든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마지막으로 너희들에게 권면하노니 신앙생활은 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마지막으로 하는 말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묻지 말고 이제 우리 신앙생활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이게 사도의 마지막 부탁입니다. 두 번째, 이것은 구하고 권면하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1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아멘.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구한다는 말은 뭡니까? 부탁한다. 꼭 부탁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부탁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너희가 좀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나를 보아서라도 좀 그렇게 해달라. 이게 부탁이잖아요. 부탁하고 권면한다. 내가 가르친다. 너희들은 앞으로 꼭 신앙생활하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알든지 모르든지 내가 부탁을 할 테니 제발 나를 봐서라도 앞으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라. 할렐루야. 바울은 그만큼 그들에게 너희들이 꼭 부탁한다. 그리고 내가 권면한다. 받아들이기 힘들더라도 앞으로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세 번째, 배워서 잘 알고 있는 일이다. 우리가 평소에도 너희들에게 그렇게 가르쳤다는 겁니다. 어떻게? 거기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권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할렐루야. 내가 있을 때도 배우지 않았느냐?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세 번째로 이게 왜 중요하냐? 그동안 사도가 그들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것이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에도 그렇게 이미 말씀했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4절 다 같이 시작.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미 그 전에 그들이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 바울이 그렇게 했다는 거죠. 너희들도 알지 않느냐? 우리가 언제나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었다. 할렐루야. 너희는 우리에게 배워서 안 하니. 그래서 평소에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뜻은 다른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건 다 허망한 것들이고 사라지는 것들이고 아침 안개 같은 것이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라. 그것만이 가장 귀하고 복된 일이다. 너희는 우리에게 배워서 알지 않느냐. 그 말은 뭡니까? 우리가 평소에 너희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네 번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마땅히 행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를 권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배웠다 그랬습니다. 마땅히, 마땅히, 마땅히 해야 되는 일. 그것은 어떤 일보다도 우선적인 일이고 어떤 일보다도 중요한 일이다. 마땅히 행해야 되는 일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일은 어떤 것도 이유가 없습니다. 마땅히 반드시 가장 중요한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더욱 많이 힘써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신앙생활에 가장 힘써야 될 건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그렇기 위해서 더욱 많이 힘을 쓰라. 우리가 신앙생활 여정 가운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저는 오늘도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오늘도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 어떻게 하는 게 나를 유익하게 하고 나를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그의 삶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멘. 바울은 늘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입니다. 종입니다. 나는 예수의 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종이면 예수를 기쁘시게 해야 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기쁨을 위해 살아왔다, 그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것이 그의 삶의 기준이었습니다. 기준이 바른 사람이 인생이 바르게 되어 있습니다. 기준이 기울면 인생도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기준은 하나, 어떻게 하는 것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일까? 감옥을 가도 죽음을 당하도 매를 맞아도 사람들에게 조롱과 비난을 받아도, 그러나 언제나 어떻게 하는 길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인가? 그 기준 가지고 그는 짧은 인생이었지만 가장 복되고 귀한 인생으로 살았습니다. 축복하기는 우리의 남은 인생의 여정과 신앙이 이제 날마다 때마다 순간마다 우리의 모든 하는 일마다 할 수 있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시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제 이 환난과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다시 깨닫고 있습니다. 그래, 우리에게 진정한 것은 무엇이냐? 그건 이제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축복하기는 우리의 인생의 남은 여정 속에 날마다 때마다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모든 어려움과 힘든 여정들을 잘 이기시고 날마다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사람들이 알든지 모르든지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